와, 여기 어떻게 왔지? 이게 뭐야? 맛있으면 좋겠는데. 뭐야, 폭탄이야? 엎드려, 곧 폭발해. 고장난 것 같아. 뭔가 이상해. 알았다. 이것은 달콤한 폭탄이야. 와, 맛있는데? 이건 바로 폭발적인 맛이야. 와, 멈출 수가 없어. 먹을수록 더 먹고 싶어. 나도 먹어보면 좋겠다. 안 돼, 이건 다 내 거야. 어머, 이렇게 빨리 다 먹었어? 마지막 부분만 남았다. 스톱워치를 처음 먹어보네. 정말 맛있는데? 모두들 언젠가 한번 먹어보세요. 잠깐, 이게 무슨 소리야? 저쪽에서 난다. 저기 뭐가 있어? 이거 진짜 폭탄 아니겠지? 아니야, 진짜 폭탄이야. 아, 살려줘! 무슨 일이야? 봐봐. 안녕, 여기서 누군가가 도움을 요청하는 거 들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구해줄게요. 나에게 특별한 테이프가 있어요. 이제 안전합니다. 근데 이게 뭐죠? 얼마나 빨리 폭발할지 궁금해요. 잘 모르겠지만 서두를 필요가 있어요. 내가 삼켜버릴까? 아니면 부셔버리던지. 내가 다 망친 것 같네. 내일은 여기까지야. 안녕. 와, 저렇게 높이? 메리, 우리 이 폭탄 어쩔 거야? 당황하지 마. 나에게 계획이 있어. 바로 이거야. 메리, 이건 도움이 안 돼. 오케이. 그럼 이 닭은? 당연히 아니지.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이건 어때? 아니야, 빨리 치워. 넌 참 재미없어. 오, 찾았다. 이건 확실히 도움이 될 거야. 이걸로 전선을 끊을게. 좋은 생각이야. 어, 전선이 너무 많은데 어떤 걸 끊어야 해? 파란 것 같아. 메리, 제발 네 생각에 맞길. 거의 다 됐어. 안 돼. 시간이 더 빨리 갔어. 안 돼. 아. 헐, 나는 초콜릿 범벅이 됐네. 대박. 나도. 우리 중에 누가 초콜릿을 더 많이 먹을 수 있을까? 내가 이길 거야. 하나, 하나 더. 나도 지지 않을 거야. 무승부. 정말 대단했어. 자, 열어보자. 와, 이렇게 좋을 수가. 이거 새 아이폰이잖아. 나도 똑같아. 이건 정말 최고의 선물인걸? 우리 둘 다 같은 아이폰인 건가? 나도 몰라. 그럼 내가 확인해볼게. 우와, 손에도 잘 맞고 또 여기 앱도 많이 깔려있어. 근데 왜 작동을 안 하지? 뭔가 좀 이상한데? 어머, 이건 초콜릿 아이폰이야. 이런 건 전에 본 적이 없어. 너무 맛있다. 와, 이거 초콜릿이면 그럼 내 건 진짜겠네? 굉장한데? 그럼 셀카를 먼저 몇 장 찍어봐야지. 그래, 좋은 생각이야. 스마일. 저리 가. 네가 사진을 다 망치고 있잖아. 이제 훨씬 낫네. 그랬단 말이지. 어디 두고 보자. 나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아, 살려주세요.
안 돼, 내 아이폰. 쌤통이다. 네가 나를 놀래킨 거였어? 이런, 내 초콜릿 아이폰 어디 갔어? 그래도 이것만 있으면 괜찮아. 안 돼, 내 새 휴대폰이. 도대체 왜 이제 난 더 이상 멋진 셀카를 찍을 수 없게 됐어. 좋은 생각이 났어. 메리. 왜? 나랑 휴대폰을 바꾸지 않을래? 정말? 나야 좋지. 네 거는 나한테 주고 내 거는 가져가. 오, 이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부서졌잖아. 첼시가 나를 속였어? 뭐? 게다가 내 초콜릿 아이폰을 먹고 있잖아. 이리 내놔. 이런 거래는 무효야. 이런. 조금밖에 안 남았네. 어? 초콜릿 충전기? 이걸로 뭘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래도 한번 해볼까? 와, 이제 나는 끝없이 이 아이폰을 먹을 수 있게 됐어. 와, 메리는 정말 좋겠다. 조용히 부러워해. 와, 맛있다. 혹시 나도 내 아이폰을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시도는 해봐야지. 이렇게. 아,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이건 정말 나쁜 아이디어였어. 하하하, 네 헤어스타일 정말 멋진데. 하하하, 너무 재밌었어. 내가 먼저 열게. 내가 좋아하는 킨더 서프라이즈야. 게다가 이렇게 많이. 대단해. 나도 마찬가지야. 6개나 된다고. 뭐라고? 너도 똑같아? 누가 초콜릿이고 누가 진짜 계란이지? 만세. 정말 운 좋게도 내 거가 진짜야. 빨리 다 까야지. 벌써 먹어보고 싶어서 못 참겠는걸. 밀크 초콜릿 너무 좋아. 어머, 안에는 M&M's 초콜릿도 있네. 이렇게 하면 2배로 맛있다고. 와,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맞아, 나도 내 킨더 서프라이즈가 있지? 달콤한 냄새가 나는데? 이건 진짜 달걀이야. 왜? 하하하, 쌤통이다. 이건 말도 안 돼. 다음 달걀은 안 그러길 바래야지. 먹어보기 좀 겁나는데. 안 돼. 여기도 달걀 노른자야. 정말 싫어. 이런, 정말 최악이야. 이건 정말 최악의 라운드야. 난 마음에 들어. 킨더 서프라이즈는 정말 세계에서 가장 맛있는 거잖아. 달콤한 초콜릿의 안에는 언제나 놀라운 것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와, 초코볼이야. 너무 좋아. 나도 진짜 킨더 서프라이즈 먹고 싶어. 한 개만이라도. 첼시, 나도 먹게 해줘. 안 돼. 어떻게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어. 이건 내 거라고. 첼시, 너 정말 욕심쟁이구나. 어떻게 하지? 생각났어. 첼시를 좀 골라줘야겠어. 이러면 첼시도 친구들끼리 나눠 먹는 거라는 걸 알게 되겠지. 다음엔 어떤 걸 먹을까? 바로 이거야.
가만, 이 역겨운 맛은 뭐지? 왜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게 다 네 짓이었어? 예, 받아라. 아, 안 돼. 내 얼굴 다 흘러버렸어. 네가 운이 없는 거라고 생각해? 우, 정말 역겨워. 나도 네 킨더 서프라이즈를 다 먹어야 돼. 이런, 정말 싫은데. 그래도 해야 되는 건 어쩔 수 없지. 하지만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잠시 요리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뭘 또 생각한 거야? 달걀 하나를 집어서, 달걀을 집어서 프라이팬에 깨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모든 달걀을 넣으면 맛있는 달걀 프라이가 된다고. 맛있어 보이네. 메리, 나도 먹어보면 안 될까? 안 돼. 이 프라이는 나만을 위한 거야. 알았다 뭐. 위험한 요리 기술. 저렇게나 높이? 좋은 생각이야. 받아라. 안 돼. 아, 너한텐 그게 더 어울려. 내 달걀 프라이를 다 망쳐버렸어. 난 더 이상 아무것도 요리하지 않을 거야. 내가 시작할게. 와, 맥도날드 세트네. 멋지다. 이번엔 나. 와, 나도야. 내가 먼저 먹어볼게. 코카콜라는 갈증 해소에 최고지. 어라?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 아, 알았다. 이건 초콜릿 코카콜라야. 맞아. 초콜릿 너무 좋아.
Awesome!
우와, 대단한데?
What?
세상에, 여기 M&Ms도 있네.
Cool!
세상에, 초콜릿 콜라랑 M&Ms라니 정말 이상적인 조합이야. 오, 나도 저렇게 먹고 싶어. 먹어볼까? 아! 나 다 젖었어. 나 좀 도와줘.
No!
하하하. 코카콜라로 샤워하는 기분 어때? 하나도 안 웃기거든. 안 됐다. 코카콜라가 다 없어져서. 그런데 프렌치 프라이도 초콜릿일까? 맞아. 정말 판타스틱해. 초콜릿 프렌치 프라이라니 이런 건 아무도 먹어보지 못했을 거야. 한꺼번에 다 먹을래. 정말 환상적이야. 언제까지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머, 이 박스도 먹을 수 있는 거네?
What?
지금 농담하는 거지? 먹어볼까? 우, 이런 거짓말쟁이. 이거 못 먹는 거잖아. 이런, 난 프렌치 프라이도 코카콜라도 남지 않았어. 너무 슬퍼하지 마. 어머, 정말 고마워. 그리고 정말 너무 맛있다.
뭐가 그렇게 많아? 난 이렇게 많은 마늘을 먹고 싶지 않아. 메리, 우린 별로 운이 없다. 뭐라고? 나도 마늘이네. 젠장, 이거 먹으면 토할 텐데. 너무 싫어. <laughs> 얘들아, 너는 정말 운이 없구나. 그래서 너희가 부럽지 않아. 하지만 난 좀 행운이야. 봐봐, 얼마나 아름다운지. 단 한 개의 마늘? 이런 건 빨리 먹을 수 있지. 장난하는 거지? 그럼 네가 먼저 네 마늘을 먹어. 그야 쉽지. 하지만 일단 마늘을 까야 돼. 그러기 위해 필요한 건 내 힘이 센 손뿐이지. 와, 너 정말 힘이 세구나. 대단해. 이제 봐봐. 내가 어떻게 이걸 찡그리지도 않고 다 먹는지. 보고 배우라고. 이야, 왜 이게 역겨울 때가 정말 최악이야. 이제 나한테서 마늘 냄새가 날 거야. 아니야, 난 더 이상 이걸 먹지 않을 거야. 안 먹긴 규칙이 그런데 게다가 나한테 좋은 생각이 났어. 어떻게 하면 너에게 이 마늘을 먹일 수 있을지. 그걸 위해 특별한 기계도 있다고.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난 이게 뭔지도 모르겠는데. 이건 마늘 분쇄기. 정말 편안한 물건이지. 자, 첼시 입 벌려봐. 마늘 파티가 널 기다리고 있어. 싫어. 싫다면 할 수 없이 억지로 네 입에 마늘을 쑤셔 넣어야지. 다 됐네. 오, 이거 정말 역겨워. 지금까지 먹어본 것 중에 최악이야. 왠지 속이 너무 안 좋아. 그러게, 우리도 마찬가지야. 이 마늘 냄새가 너무 심해. 껌이라도 있으면 좋겠는데. 맞아. 마침 나한테 껌이 몇 개 있어. 대단해. 고마워. 정말 도움이 많이 됐네. 이제 됐다. 냄새가 없어졌어. 널 도울 수도 있어서 기뻐. 이제 내가 마늘을 먹을 차례네. 내 차례. 그런데 왜 이런 예쁜 걸 먹어야 돼? 나한테 더 좋은 생각이 있어. 봐봐. 이제 이건 마늘이 아니라 진짜 액세서리야. 정말 예쁘지 않아? 그런 식으로 빠져나가려고 하지 마. 빨리 먹어. 무슨 소리를 하던 간에 넌 그걸 꼭 먹어야 돼. 그러니까 빨리 해. 오, 너네 참 심심하게 산다. 정 그래야 한다면 난 당연히 이걸 먹어야지. 하지만 조금 다른 방법으로 먹을 거야. 끝내주는 아이디어가 떠올랐거든. 그걸 위해서 필요한 건 그저 평범한 컵이야. 이제 이 컵의 껍질을 제거하는 걸 도와줄 거야. 그냥 컵을 흔들기만 하면 돼. 이렇게. 됐다. 이제 이런 마늘을 먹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지. 간다. 오, 이런, 너무 역겨워. 무슨 짓을 해도 마찬가지야.
Oh no! What?
너 때문에 이 방 전체 냄새가 너무 나빠. 괜찮아. 뭘 해야 될지 알겠어. 이 방향제가 우리를 도와줄 거야. 정말 그러네. 하지만 메리에게서는 아직 냄새가 나는데. 느껴져? 그러네. 메리 입이 꼭 쓰레기통 같아. 하지만 걱정할 것 없어. 방향제가 도움이 될 거야. 이번에도 됐다. 멋져. 그래, 맞아. 이제 냄새는 안 나. 하지만 방향제 맛은 마늘보다 훨씬 나빠. 좋은 냄새를 위해선 좀 참아야지. 릴리야, 이번엔 네 차례야. 그래, 너네들 정말 내가 이런 걸 먹어야 한다고 생각해? 그런 것 같네. 알았어, 해볼게.
저 역겨운 걸 좀 봐봐. 릴리가 마늘을 통째로 먹고 있어. 이건 불가능해. 불가능한 건 없어. 나 도저히 못하겠어. 일어나. 릴리가 거의 다 먹었어. 그래, 나 다 먹었어. 이건 진짜 지옥이었어. 그리고 아마도 이번엔 지옥이 너희를 기다리고 있는 것 같다. 오, 우리는 빨리 저 나쁜 냄새의 근원을 막아야 해. 맞아, 어항이 있었지? 안 돼, 내보내줘, 제발. 숨막혀 죽을 것 같아. 몇 분 누워있다가 일어날 거야. 그리고 우리는 드디어 좀 쉴 수 있게 됐어. 이런, 나는 콜라캔 하나뿐이네. 그래도 나는 훨씬 많아. 봐봐. 한 화면에 들어가지도 않아. 네가 더 많다고? 웃기네. 너 내 콜라캔 탑을 보기나 했어. 조용히 부러워나 해. 얘들아, 물론 릴리, 네가 우리 중에 제일 운이 없네. 그래서 뭐, 그래도 난 제일 먼저 다 마실 수 있어. 너무 맛있다. 남은 건 캔을 치우는 것뿐이야. 됐다. 한 방에 찌그러뜨렸어. 대단하다. 근데 더 대단한 건 내가 콜라를 마실 차례가 왔다는 거야. 일단 모든 캔 뚜껑을 다 열어야겠어. 그래, 여는데 참 오래 걸리네. 그래도 재미있어. 그냥 난 이렇게 많은 캔을 따는 순간을 즐기고 싶어. 하지만 너무 걱정 마. 마시는 건 빨리 할 테니까. 왜냐면 나는 여러 갈래로 나누어진 큰 빨대를 가지고 있거든. 참, 이거 내가 만든 작품이야. 오, 맛있는데? 정말 맛있어. 다 마셨다. 몇 초 안 걸렸지? 이건 거스름돈이야. 아우, 더러워. 에이, 너무 화내지 말고 네 콜라나 마셔. 좋아, 이건 정말 굉장해. 근데 이게 뭐야? 콜라탑에서 펩시캔이 뭐라고 있는 거지? 거긴 네 자리가 아니야, 이런 스파이. 무슨 짓이야? 이게 우리 거의 죽을 뻔했다고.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잖아. 얘들아, 지금 화낼 때가 아니야. 이 놀라운 콜라의 맛을 음미할 시간이지. 네 배에 구멍이라도 난 거야? 어떻게 저 많은 콜라가 다 들어가지? 나도 몰라. 근데 뭔가가 도로 나오려고 하는데.
Hey!
오, 이런. 꼭 선풍기 같네. 굉장해. 재밌었어. 와, 난 석류가 너무 좋아. 특히 많이 있을 때는 하나, 둘, 셋. 어쨌든 많아. 난 한 개뿐이야. 이건 불공평해. 너희들 내 석류 무더기 봤어? 난 평생 저만큼 다 못 먹을 거야. 아무래도 나는 석류가 하나뿐이니 나부터 시작해야겠지. 일단 잘라야 돼. 우리는 자르지 마. 걱정 마. 이건 석류 자를 때만 필요하지. 이제 저 안에서 석류알을 어떻게 빼낼지 생각해 봐야겠어. 맞아. 쪽집게가 필요해. 그래, 쪽집게로 집으면 될 거야. 해볼까? 와, 정말 맛있다. 게다가 손에 묻지도 않아. 이 쪽집게는 정말 딱 맞는 도구야. 하나씩 빼내야 하니까. 좀 빨리 해. 보고 있는 것도 지겨워 죽겠어. 너희는 심심할지 몰라도 나는 재밌어. 특히 이걸 먹을 생각을 하면. 도저히 참을 수가 없네. 화내지 마. 다 했어. 이제 이 석류알들을 먹을 일만 남았네. 오, 정말 맛있다. 메리, 이제 네 차례야. 정말 맛있었어. 만세, 드디어. 그런데 이걸 어떻게 열지? 너무 딱딱한데? 아니면 네가 약해 빠졌던가? 하하. 아니거든. 내가 약하다니? 난 이 석류들을 맨손으로 열 수도 있다고. 세상에, 저 힘 좀 봐.
Um, uh,
너 정말이지 무식해 보여. 그래도 너네들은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상상도 못할걸. 정말 놀라운 맛이야. 아, 아프잖아. 뭘 그런 걸 가지고 참아. 네 이빨을 봤어야 되는데 이가 너무 빨개서 꼭 석류알처럼 보여. 그만 웃고 먹기나 해.
Come on!
맞아, 나도 석류가 한 무더기 있었지. 릴리, 저것 좀 줘, 빨리. 저거라니? 뭐를 달라고? 릴리, 바보짓 하지 마. 칼 말이야, 칼이 필요해. 고마워, 이제야 석류를 자를 수 있겠네. 왜 그렇게 이상하게 잘라? 그렇게 하면 불편할 텐데. 내가 왜 이렇게 자르는지 너희가 궁금해할 줄 알았어. 다 내가 얼마 전에 찾은 도구 때문이야. 봐봐, 얼마나 큰지. 세상에. 여기다 석류를 넣고 아래에 컵을 놓으면 돼. 그러면 맛있는 석류 주스가 된다고. 나는 석류가 많으니까 주스 한 컵 정도는 충분히 나올 거야. 그리고 분명히 엄청 맛있을 거고. 너 주스 한 잔을 위해 이 많은 석류를 다 쓴 거야? 그래도 이런 주스가 나왔잖아. 정말 맛있는 게. 먹어볼까?
어, 너무 맛있어. 아우, 너무 신데? 우, 하지만 이상하게도 이런 게 마음에 들어. 봐봐, 이걸 한 번에 다 마실 테니까. 너 미친 거 아니야? 천만에, 이건 정말 맛있고 또 건강에도 좋다고.